If this was the last dance of the night, will you join me till the morning light? Dance the night away, 'cause it feels right. You can't stop me, no. If this was the last dance of the night, will you?
지난 1월 1일 중문 색달 해변입니다. 밀려나가는 포말처럼 묵은 기억들은 씻어내고 깨끗한 다짐을 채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인데요.
오늘 제가 이 바다에 1월 첫날부터 왜 왔냐면요. 이 바다에 몸을 풍덩 빠뜨리면서 이 한 해의 건강 또 행운을 바라는 행사가 오늘 있다고 하는데요. 얼른 가볼게요.
추운 겨울 바닷가 앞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들은 겨울바다 수영이라는 특별한 동기를 통해 새해 소망과 건강을 기원하게 모인 참가자들인데요. 펭귄 국제수영대회는 지난 2000년 처음 시작된 이후 올해 27회를 맞는 서귀포시 겨울철 대표 이벤트입니다.
오늘 팬티만 입고 바다에 빠진다 그래서 저도 팬티만 입고 한번 희망찬 한 해를 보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1월 1일이고 하니까 26년도에 한 해 잘 풀기 원해서 왔어요.
본격적인 입수 전 즐거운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모래사장 위에서 닭싸움이 펼쳐졌는데요. 뒤뚱거리는 귀여운 몸짓에 현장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어른들이 힘과 기량을 거르는 동안 해변 한쪽에선 아이들만의 특별한 보물찾기가 한창이었는데요.
펭귄 핀 이어달리기 준비!
3인이 참가할 수 있는 펭귄핀 이어달리기도 펼쳐졌는데요. 저도 호기롭게 도전해봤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이미 저만치 앞서가는데 발은 모래 속에 푹푹 박힙니다. 숨은 턱끝까지 차오르지만 정말 즐거웠는데요.
아, 이거 진짜 생각보다 쉽지가 않으네요. 너무 재밌어요.
한겨울 추위도 잊게 하는 열정 가득한 한판 승부도 벌어졌습니다.
파이팅! 이겨라! 이겨라!
드디어 승패가 결정되고 모래판을 뒤흔든 강력한 한방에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새해 첫날부터 뜻깊은 행사에 우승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즐거운 행사에서 안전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올해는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 안전보조요원을 25명까지 대폭 늘려 그 어느 때보다 만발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들어가는 건 너무 춥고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안전사고 없이 좀 마음 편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수 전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깨울 뜨거운 서막 댄스 타임이 시작됐는데요. 매서운 추위도 이분들의 흥은 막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신나는 비트에 몸을 맡긴 채 추위를 잊었는데요.
2026년 올해도 화이팅!
새해 아, 너무 추워요.
저도 준비 운동 다 마쳤고요. 진짜 본격적으로 바다에 퐁당 뛰어들어 볼게요. 파이팅!
건강하자!
파이팅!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입수!
드디어 차가운 겨울바다로 뛰어가는 참가자들. 새해 희망을 가슴에 품고 나아가는 발걸음이 무척이나 당당해 보입니다. 새해의 설렘을 가득 안은 사람들이 하얀 파도를 헤치며 힘차게 수영을 해나가는데요. 첨벙거리는 물보라 속에 지난 한 해 무거웠던 마음도 함께 씻겨 내려가는 듯합니다.
이거 물에 들어오니까 어떠세요? 생각보다 너무 따뜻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바다에만 있고 싶네요.
도파민이 터져서 하나도 안 추워요.
겨울에 수영을 해야 굉장히 건강해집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춥지? 우리 올해 한해 잘해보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보는 것만으로도 짜릿한 겨울바다 수영, 관람객들도 함께 축제를 즐겼는데요.
멋있어요.
저 용기에 박수를.
드디어 겨울바다 수영을 마치고 해변으로 올라오는 참가자들. 차가운 바다와 맞선 이 에너지라면 2026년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올해 말의 해 열심히 강하게 말보다 더 세게 뛰겠습니다.
이거를 입수를 하면 원래 되게 건강하고 다 잘 될 것 같아요. 모든 일이 다 풀릴 것 같아요.
中国 Chinese 韩国友谊友好万岁！
차가운 겨울바다와 뜨겁게 한판 붙고 나온 참가자들을 맞이하는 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끈한 어묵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어묵 하나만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와, 우와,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추운데 이 따뜻한 어묵탕 너무 반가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꽁꽁 얼어붙었던 몸과 마음이 따뜻한 국물 한 모금에 눈 녹듯 사르르 녹아내리는데요. 차가움 뒤에 만난 이 따스한 온기가 참가자들의 올 한 해를 지켜줄 든든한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날도 추운데 따뜻한 게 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수영을 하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언니, 식사. 우리도 식사해.
왠지 올해는 감이 좋아요.
자신감 있게 일단 추위를 극복하고 들어갔으니까 앞으로 있을 어떤 어려움들도 이제 쉽게 오늘을 기억하면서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 그 어떤 진미가 이보다 맛있을까요? 어묵꼬치 하나에 입안 가득 행복이 차오릅니다.
이렇게 새해 첫날에 바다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이 온 행운을 끌어모으는 그런 기분도 느끼면서 너무 좋았는데요. 정말 올 한 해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차가운 겨울바다에 용기 있게 뛰어든 참가자들은 힘차게 파도를 헤치며 새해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는데요. 이들이 보여준 뜨거운 에너지처럼 여러분의 앞길에도 멈추지 않는 도전과 눈부신 승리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